자, 성도 여러분 반갑습니다. 5월 5일 매일말씀묵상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먼저 찬송가 321장 날 대속하신 예수께, 날 대속하신 예수께 우리 함께 찬양하도록 하겠습니다. 날 대속하신 예수께 내 생명 모두 드리리, 늘 신실하게 하소서. 내 구주 예수여, 나 구주 위에 살리라. 내 기쁨 한량 없으리, 내 갈 길 인도하소서. 내 구주 예수여, 날 구원하신 예수를 일평생 의지하오니 날 영접하여 주소서. 내 구주 예수여, 나 구주 위에 살리라. 내 기쁨 한량 없으리, 내 갈 길 인도하소서. 내 구주 예수여, 구주 십자가에 달리사 날 자유하게 했으니 내 몸과 마음을 주 위에 다 쓰게 하소서. 나 구주 위에 살리라. 내 기쁨 한량 없으리, 내 갈 길 인도하소서. 내 구주 예수여, 아멘. 우리 사도신경하심으로 우리 신앙 고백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우리를 위해 대속하여 주신 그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에 참 감사합니다. 주님, 우리 삶 가운데 그 은혜 기억하며 그 주인도 따라 매일매일 주 위에 살아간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또 이 시간 또 우리 함께 말씀을 나누며 묵상하기 원합니다. 이 가운데 주님께서 함께하사 우리 가운데 나에게 주시는 메시지로 받고 또 결단하며 살아내도록 그런 귀한 은혜 우리 가운데 부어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기도 거룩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자, 오늘 함께 나눌 말씀은 신명기 13장 12절부터 18절까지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13장 12절부터 18절까지 말씀입니다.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주어 거주하게 하시는 한 성읍에 대하여 내게 소문이 들리기를 너희 가운데서 어떤 불량배가 일어나서 그 성읍 주민을 유혹하여 이르기를 너희가 알지 못하던 다른 신들을 우리가 가서 섬기자 한다 하거든 너는 자세히 묻고 살펴보아서 이런 가증한 일이 너희 가운데 있다는 것을 확실한 사실로 드러나면 너는 마땅히 그 성읍 주민을 칼날로 죽이고 그 성읍과 그 가운데에 거주하는 모든 것과 그 가축을 칼날로 진멸하고 또 그 속에서 빼앗아 차지한 물건을 다 거리에 모아놓고 그 성읍과 그 탈취물 전부를 불살라 네 하나님 여호와께 드릴지니 그 성읍은 영구히 폐허가 되어 다시는 건축되지 아니할 것이라. 너는 이 진멸할 물건을 조금도 네 손에 대지 말라. 그리하면 여호와께서 그의 진노를 그치시고 너를 긍휼히 여기시고 자비를 더하사 네 조상들에게 맹세하심같이 너를 번성하게 하실 것이라. 네가 만일 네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을 듣고 오늘 내가 네게 명하는 그 모든 명령을 지켜 네 하나님 여호와의 목전에서 정직하게 행하면 이같이 되리라. 구약성경의 내용을 보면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에게 누군가를 또는 어떤 무리를 진멸하라는 명령을 자주 보게 됩니다. 대표적으로 기억나는 건 바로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을 정복할 때입니다.
가나안 족속을 불쌍히 여기지 말고 남녀노소 가차없이 진멸하라는 명령이 바로 하나님의 명령이었습니다. 여기서 진멸이라고 번역된 히브리어는 하렘인데요. 그래서 이 가나안 정복 전쟁을 하렘 전쟁이라고 하기도 합니다. 오늘 본문에도 이 하렘 전쟁처럼 진멸하라는 명령이 나옵니다. 근데 이 진멸의 대상은 이방인이 아니라 이스라엘 같은 민족을 향한 것입니다. 어떤 이유로 진멸하라고 하시는 걸까요? 오늘 본문 12절, 15절에 보시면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주어 거주하게 하신 한 성읍에 대하여 내게 소문이 들리기를 너희 가운데 어떤 불량배가 일어나서 그 성읍 주민을 유혹하여 이르기를 너희가 알지 못하던 다른 신들을 우리가 가서 섬기자 한다 하거든 너는 자세히 묻고 살펴보아서 이런 가증한 일이 너희 가운데 있다는 것을 확실한 사실로 드러나면 너는 마땅히 그 성읍 주민을 칼날로 죽이고 그 성읍과 그 가운데에 거주하는 모든 것과 그 가축을 칼날로 진멸하고. 가나안을 정복한 이스라엘 백성들은 각 지파별로 땅을 분배받게 되죠. 그런데 만약 그 분배받아 살고 있는 성읍 중 하나가 본문에서 불량배라고 하는 하나님을 대적하는 악한 자의 꾀임에 넘어가 우상숭배에 빠졌다는 소문이 있으면 바로 그것을 철저하게 진상을 조사하고 사실로 밝혀지면 그 성읍 전체를 진멸하라는 말씀입니다. 쉽게 말해 모두 다 죽이라는 거죠. 그리고 그 성읍에 있는 물건들을 그 값어치와 상관없이 모두 다 태워서 없애버리라고 명령하십니다. 16절 후반절에 보면 그 성읍은 영구히 폐허가 되어 다시는 건축되지 아니할 것이다 라고 말하며 완전한 멸망, 전멸임을 말하고 있어요. 혹여나 있을 우상숭배에 대한 아주 무서운 심판이 예고되고 있는 것입니다. 참 무서운 내용이죠. 위에서 말했던 가나안 정복 전쟁도 그렇고 오늘 본문의 우상 숭배한 자들에 대한 처벌도 그렇고 하나님의 명령은 참 참혹하게 느껴지기도 합니다. 모두 진멸이라는 대상은 남녀노소를 따지는 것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이것은 단순한 정복과 끔찍한 학살의 내용이 아닙니다. 이 진멸은 바로 하나님의 거룩한 심판입니다. 본문에서 우상숭배에 빠졌다는 소문의 진상을 자세히 철저하게 조사한 후 사실이면 진멸의 심판을 하라고 하신 것처럼 하나님은 인간의 모든 죄악을 그들이 지은 그대로 가감없이 심판하시는 분이십니다.
우리도 우리의 죄에 따라 철저하게 심판을 받아 영원히 진멸당하는 죽음의 형벌을 받아야 마땅한 자들입니다. 그렇지만 하나님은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십자가에 죽으심을 통하여 우리의 모든 죄를 대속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만으로 그 어떤 죄값도 더 이상 묻지 않으시고 영원한 구원을 받게 하셨습니다. 본문의 죄에 대한 무서운 진멸의 심판의 내용을 보며 바로 내가 받은 구원이 얼마나 큰 은혜인지를 되새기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바랍니다. 더 나아가 죄악을 진멸하시는 하나님의 엄중한 심판을 보며 하나님께서 죄를 얼마나 심각하게 여기시는지를 우리는 알아야 합니다. 본문에서 한 성읍의 우상숭배를 한 자들만 색출해서 처벌하는 것이 아니라 모든 성읍을 진멸하라고 하시죠. 이것은 작은 죄의 씨앗조차도 흔적도 없이 사라지도록 하시는 하나님의 엄중한 죄를 대하는 그 심판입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민족이 가나안 정복 전쟁을 할 때에 가나안 민족을 진멸하라고 하시는 이유는 바로 남겨놓은 자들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유혹해서 우상숭배에 빠지게 할 수 있는 죄의 위험이 있기 때문입니다. 실제로 이스라엘 백성들은 가나안에 들어가 그 땅을 하나님의 백성화 시키는 것이 그들의 임무였지만 그들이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지 못하고 진멸하지 못한 가나안 사람들로 인하여서 결국 우상숭배에 빠지며 오히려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화 되어지는 안타까운 결과를 가져오는 것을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모든 파괴의 시작은 작은 것으로부터 시작됩니다. 작은 물방울이 바위를 가르고요. 작은 개미가 집을 무너뜨리고 작은 바이러스가 사람의 목숨을 위협합니다. 작은 각도의 틀어짐이 후에 큰 오차를 가져오게 되죠. 한 잔은 괜찮겠지 하는 그 안일함이 큰 돌이킬 수 없는 사고가 되기도 하고, 한 번은 괜찮겠지 했던 그런 마음이 더 큰 죄로 이어지게 됩니다. 작다고 무시하고 안일하게 여기면 큰 문제로 돌아오게 됩니다. 그럼 우리는 삶에서 어떤 하렘 전쟁을 해야 할까요? 타인에 대한 판단과 정죄를 하는 것이 아닙니다. 순전히 나의 삶에서 노출될 수 있는 작은 죄의 가능성들과 싸워 그 어떤 틈도 주지 않은 민감함으로 사는 것입니다.
내 의지로 싸워서 유혹을 이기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에게는 애초에 그런 능력이 없습니다. 작은 것이라도 삶에서 모든 죄의 가능성을 하나하나 피하고 제거하는 싸움입니다. 그리고 말씀과 기도를 통해 구원의 능력이신 예수 안에 살아가는 것, 살아가기를 힘쓰는 것, 바로 그것이 우리가 하는 영적인 싸움일 것입니다. 매일매일 내가 받은 구원의 은혜에 감사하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길 바랍니다. 그리고 매일매일 말씀과 기도로 무장하여 작은 죄의 가능성들과 싸워 승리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바랍니다. 오늘 하루도 그런 하루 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가 받은 구원의 은혜가 얼마나 큰 것인지 다시 한번 깨닫습니다. 또한 오늘 말씀을 통하여서 하나님께서 죄를 얼마나 미워하시며 그것을 심판하시는지 다시 한번 깨닫습니다. 주님, 우리 삶 가운데 하나님이 구원해 주신 그 대속의 은혜를 항상 기억하며 감사하며 살게 하시고 우리 삶의 순간순간마다 하나님의 말씀대로 죄를 멀리하며 죄에 민감하게 반응하며 살아가는, 그리하여서 우리 삶 가운데 작은 죄의 씨앗도 남기지 않으며 항상 승리하며 살아가는 우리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의 삶 가운데도 그런 승리하는 삶을 살게 하실 줄 믿사오며 거룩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